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너마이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글 쓴 사람은 김미령, 김성정, 김종미, 간태호, 박화희, 박호민, 이기희입니다. 그리고 그림은 이용희가 그림을 그렸습니다. 여름길을 먼저 소개해보고 제가 여기는 제 생각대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스티커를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예전에는 밝은 데서 안 했잖아요. 오늘은 밝은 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19를 견디면서 갑자기 일러스 변화뿐 아니라 인스트 대전환이 일어나는 기분입니다. 최근에 우리 사회의 세월호 참사의 교통 후 이런 전환을 경험했고 이번 코로나19는 전 세계 사람들이 상태 큰 이런 정화를 경험했고 이런 코로나19 전에 사람들이 상해 큰 정화를 보여 있습니다. 우리에게 이렇게 삶은 손길을 바꿔놓을 사건, 사람, 시간, 동장이 존재합니다. 개인적인 정의든 사회적인 것이든 말이죠. 그래도 꼭 현실을 공허한 것만이 아닙니다. 사회 견제형. 네, 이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여름글. 두 번째, 고양이 한 마리가 오지 않던 날. 세 번째, 구멍. 네 번째, 나의 탈주의 치킨. 그리고 다섯 번째, 선차의 포함. 그리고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섯 번째, 다이너마이트. 일곱 번째, 망화하늘. 그리고 여덟 번째, 왕여 일화 연애 편지 사건. 고양이가 한 마리도 오지 않던 날. 김기령. 네, 이제 한 소년이 있었어요. 근데 여기에 여기는 고양이가 한 번 나한테 오지 않나? 이렇게 차례차례씩 바뀌어요. 다 구멍이 온나? 이런 걸로.
됐습니다. 하겠습니다. 엄마가 한 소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소년은 엄마랑 언니랑 아빠랑 같이 사는데, 근데 어느 날 아빠가 장사가 망하자 다른 데로 이사 가게 됐어요. 근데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고양이를 차에서 잃어버린 거예요. 고양이를 집에 두고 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가려고 했더니 고양이가 무릎에 있어가지고 거기 다시 이사 가려는데 갔어요. 아니, 잠시 멈췄네. 그리고 구멍 이 김이 있다. 혜성이라는 한 애가 있어요. 근데 그 애는 친구들과 연락을 하는데, 내 친구들은 여행을 갔는데 우리는 여행을 간 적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한번 집을 뒤둘러 봤다가 어떤 큰 구멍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거기에 오빠한테 자리 뺏겨가지고 다시 여기로 왔어요. 나머지 해줄게요. 거기에는 신기한 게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. 이렇게 구멍이 나눠져 있었어요. 집에 많이 있었는데 사진 보이기가 잘 안 보이죠. 죄송해요. 근데 그 구멍이 한 개가 떠 놓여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의 단투리 치킨 박효미가 글을 썼습니다. 걔는 남자예요. 근데 그 남자는 축구를 아주 좋아하는 남자예요. 근데 어느 날 축구를 하다가 이런 여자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말을 걸어봤어요. 넌 이름이 뭐니? 그러니까 그 여자가 물었어요. 나는 그 뭐지? 소피. 소피라 했어요. 근데 그 소피는 그 5학년이 돼서도 같은 반이 되었어요. 그래서 한번 사귀자 한번 물어봤더니 응! 하고 같이 사귀게 된 거고, 그리고 선녀의 포화, 김성전이 글을 썼습니다. 선정이라는 애가 있어요. 선정이는 길 건너다가 어떤 할아버지가 젠가를 하는 모습을 봤어요. 젠가는 어른이 할아버지들이 하는 그 바둑같이 생긴 그걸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빨강이랑 초록색을 하는 건데 그거를 그냥 하나, 둘, 셋 하고 만약에 거기에 딱 하나, 둘, 셋 하면은 그게 빨간색이 초록색 공격하면 초록색이 우리 땅이다 이렇게 갖는 거고. 그래서 할아버지 하는 걸 봤는데 근데 거기는 엄마가 가지 말래요. 이상한 데라고. 근데 계속 가다 보니까 그냥 계속 갔어요. 근데 거기에 가다가 돌이 있는 거예요. 돌을 한번 한쪽 한쪽 갔다가 할아버지가 그렇게 펄쩍펄쩍 뛰면 안 된다 해서 뛰지 말고 걸어봤어요. 근데 거기에 푼당, 예전에도 퐁당 이렇게 물 뗐는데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김중미가 그렸었습니다. 김중민이라는 애가 있어요. 근데 민준이라는 애가 있어요. 근데 그 애는 그 폭풍 때문에 그 밖에도 못 나가요. 그래서 친구를 한번 데리고 오라 했는데 그 친구는 집이 같은 데인데 걔는 그 뭐지? 걔는 그 엄마가 그 베트남 사람이고 아빠는 한국 사람인데 그래서 그 학교에서 애들이 자꾸 놀리고 도망가요. 근데 걔는 저랑 취향이 똑같아가지고 다음 날이 되자 그 선생님이 걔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오라고 해가지고 왔더니 그 선생님은 그 민준이를 좋아해요. 왜냐하면은 민준이는 착하고 그런 애예요. 그리고 소심한 성격을 민준이는 소심한 성격이에요. 그리고 멍하나는 아이고 이거 얘기했지.
아, 5학년 1반 연애편지 사건. 박하인, 하인이라는 애가 있는데 하인이는 그 남자아이예요. 그 남자아이는 그 어떤 편지를 받게 됐는데 그 편지는 여자가 쓴 것 같았어요. 그래서 한번 읽어보더니 고맙다고 써져 있었어요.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연애인 줄 알았는데 그 같은 반 친구가 그 여자의 핸드폰을 가져가가지고 그 하인이란 애가 그 편지를 쓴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끝입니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 오겠습니다. 안녕.